어? 꽁치팔! 야! 또 오면 어떡해! 야!
수술 좀 해주세요. 예뻐지기.
아, 눈 찌른다.
살살 해주세요.
많이 찌름.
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?
야, 꽁치팔. 너 이렇게 예뻤으면 수술을 좀 해야지. 어? 병원에서. 코는 입은 자르지 말라고? 싫어.
이분 이게 더 예뻐.
아니, 이게 이제 다 안 했어.
고맙습니다.
일단 내가 이 중에서 골라봐. 핑크? 알았어. 볼터치도? 알았어.
아니, 됐어. 이제 그만.
시, 안 돼. 이제 손을 좀 해야겠어, 손. 자, 이쪽에. 자, 네 손이다. 이게 얼마나 이, 이런데. 이쪽에. 아이고, 딱딱한 살 좀 봐. 아유, 냄새.
고마워, 이제 됐어.
가! 빨리 가.